이천십구 년 시월 첫 방송을 시작으로 하나님이 주신 소명의 길을 걷는 사역자들과 함께해온 더 콜링 부르심의 소명. 시청자 여러분의 관심과 기도가 고난에 처한 사역자들에겐 큰 위로와 용기가 되었는데요.
또 씨비에스를 통해서 도움을 받았고 또 모든 수술도 씨비에스를 통해서 아름답게 해결되었고 또 지금은 몸이 건강하게 된 것도 방송의 힘이라고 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그동안 더 콜링 시청자들의 동역을 통해 또다시 일어날 힘을 얻은 사역자들을 다시 만나봅니다.
이처럼 모여서 주님을
소외된 이들에게 복음을 전해온 형정우 목사와 불편한 눈으로 찬양 사역을 해온 이지연 사모.
목사님 몸에 우리가 함께 손을 얹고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도와달라고.
온 힘을 다해 주의 사역을 해오던 부부에게 지난해 이월 시련이 닥쳤습니다. 간경화를 앓던 형 목사가 간암 판정을 받은 건데요.
간이 안 좋아가지고요. 간 이식을 해야 되는데 이제 사모가 저한테 간을 주기로 해가지고 그 간이 잘 맞나 안 맞나 저에게 이제 그 검사 결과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그 검사 결과가 오늘 나오기 때문에 지금 병원 가고 있어요.
검사 결과를 앞두고 형 목사 부부는 걱정이 앞섭니다.
보통 환자분의 몸에서 일 퍼센트 이상이 되면 제일 적합하죠.
네.
그리고 영 점 팔 이상만 되면 그런 대로 괜찮고, 사실 간은 조금 작기는 해요.
에?
환자분한테. 아니 근데 그게 기준에 미달할 정도로 작은 게 아니고 영 점 팔이야 딱 그냥.
네.
그러니까 완전히 좋은 상태는 아니지만 어쨌든 간다고 해도 크게 문제는 없는 상태. 나름대로 열심히 하니까요.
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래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간이식 수술이 결정되고 이제는 가족들에게 못했던 수술 얘기를 해야 합니다.
아니 엄마, 내가 할 말이 있어서 왔지. 잠깐 병원에 갔다가 왔는데 목사님이 일월 달에 지혜 결혼하기 전에 암 판정을 받았어. 그래도 영 점 팔 퍼센트 커트라인에 딱 돼가지고 줄 수 있다 그래서 수술 날짜 잡고 왔어. 내 남편이 살아야 되니까 난
뭐 낫다는데 뭐 어떻게 안 할 수가 있나 해야지.
그래요. 애들도 뭐 하나님의 뜻이니 뭐 방, 방법이 없지 뭐 어찌그라 어떻게 주님 뜻대로 하는 일이.
형정우 목사 부부는 간이식 수술을 무사히 마쳤을까요?
방송 후 일 년 육 개월 만에 형 목사 부부를 다시 만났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예, 그때 수술 너무 잘 돼가지고요. 회복도 빠르고 지금 이제 코로나 때문에 뭐 밖에는 못 나가는데 집에서 운동하고 예, 너무너무 잘 회복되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은 형 목사의 병원 정기검진이 있는 날인데요.
안녕하세요.
근데 얼굴 보니까 지금 뭐 그때 제가 이제 그쪽 내과로 보내드린 이후로 얼굴은 좋아지신 것 같아요.
예. 예. <laughs>
근데 왜냐면
방송 후 시청자 여러분의 기도와 후원 덕분에 부부는 무사히 수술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그 간이식 수술은 잘 됐고 지금 아마 일 년 육 개월 좀 넘었죠. 어, 일 년 육 개월 동안 지금 추적 관찰한 바로는 합병증 없이 그리고 어, 특별한 문제 없이 잘 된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어요.
예, 예.
아마도 뭐 특별한 문제가 계속 없을 거라고. 그러니까 보통 처음에 어, 간이식하고 나서 초기에 합병증이 없다면 보통 이제, 어, 거부 반응만 없다면 지금 상태로 잘 오랫동안 사시지 않을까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환자분도 오래 살게 하는 게 사명인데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오래 사는 모습 보는 거는 너무 즐겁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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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녕하세요.
또 다른 사람들보다도 또 다른 장기는 또 다 뭐 걱정 없이 또 건강하다고 하고 또 그러니까 너무 감사하죠. 하나님께 감사해요.
병원에 다녀온 후 운동 삼아 인근 등산로를 찾은 형정우 목사와 이지연 사모.
뭐든지 할 수 있으니까. 지금은 옛날에는 피곤이 굉장히 많았었어요. 그냥 몇 시간 서 있으면 앉아야 되고 누워야 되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것이 다 사라졌어요. 예, 그, 힘이 조금 부족할 뿐이지.
저희 목사님은 병실에 그 중환자실에 누워있고 그러면서 또 몸도 움직이지 못하고 저도 또 같이 움직이지 못하고 그럴 때 정말 저희 목사님 면회를 하고 싶어도 코로나라는 이유로 면회도 시켜주지 않았고, 그래서 창문 너머로 저 멀리서 이제 저희 목사님 얼굴을 봤을 때 저희 목사님은 정말 몸도 가누지 못하고 그랬는데 지금 와서 되돌아보니 얼마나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가 우리에게 감격이고 은혜인지 정말 감사할 뿐인 것 같아요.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라도 부부는 건강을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날 오후
들을 때 저희들은 아버지 감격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귀한 집사님들 위해 더
이지연 사모가 인도하는 성경 공부 시간인데요.
뇌혈관이 거의 지금 이십 퍼센트밖에 안 돈대요. 그래서 지금 뭐 계속 추적 조사를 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다른 장기도 다 깨끗하시다 그러고 아주 건강하게 오래 사시겠대요.
음.
의지만 잘하면.
어, 하나님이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이시지? 또 뭐 때문에 이런 일을 주셨지? 생각을 했는데 어, 가만히 이렇게 묵상을 하면서 기도를 하다 보니까 더 많은 영들을 품으실 수 있는 기회가 되겠구나 하고 오히려 어, 하나님이 치유하시고 더 크게 우리 교회를 사용하실 생각이시고 목사님 사모님을 사용하시겠구나.
또 격려의 말씀, 위로의 말씀, 주님께 기도하는 것과 또 목사님 사모님의 우리의 말, 말로 사람으로 통해서 말씀하실 때 또 우리가 위로가 될까, 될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보면은 음, 우리가 여기에 인도돼서 예배하심에 너무 감사함을 드린다고 더욱 강건해지시기를 원한다고 기도 음, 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 숫자는 많지 않지만 한 사람 한 사람 나오는 게 정말 그 사람이 사랑스럽고 존경스럽고, 예, 귀중하고 그런 것들 참 내가 아프고 난 다음에 진심으로 깨달은 것 같아요. 그거 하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런 마음을, 긍휼한 마음을 주신 것이 이 아픔을 통해서 깨닫게 만드신 것, 계기인 것 같아요.
요단을 건너서 요단을 건너 요단을 건너서
찬양 사역자인 이지연 사모는 간이식을 무사히 마치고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을 찬송에 담았습니다.
너무 마음이 아프고 또 상처 입고 그런 분들이 많아요. 그런 분들이 교회 들어오는 분들마다 정말 예수의 그 빛을 통해서 회복을 얻고 기쁨을 얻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저희 목사님이 또 건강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지금은 또 저희가 차량이 없어서 지금 대중교통으로 병원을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차량을 놓고 기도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저희 아들 예찬이가 또 저도 그렇고 눈이 지금 안 좋기 때문에 어, 한쪽 눈으로 살고 있기 때문에 그 한쪽 눈이 잘 유지, 유지돼서 평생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정말 이만큼 보일 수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할 수 있게 기쁨으로 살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고, 어, 방송의 힘이 정말 크다는 걸 이번 그 작년에 그 더콜링을 찍으면서 정말 알게 됐어요. 또 저희가 바, 부부가 함께 간이식을 한다는 이 소식을 들으시고 정말 감동이 되셨는지 너무 많은 분들이 후원을 해주시고 또 지정헌혈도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정말 무난하게 그 수술비 걱정 없이 하나님 앞에 정말 감사함으로 저희가 수술을 잘 할 수 있었습니다.
일단 방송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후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또 아내를 통해서 치료를 받았지만 그것을 방송을 통해서 회복되었고 일단 새 생명을 얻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것은 참 감사하고요. 예, 또한 새로운 사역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해주신 것에 대한 감사하고 또 앞으로도 마찬가지로 하나님 나를 통해서 맡기실 사역들을 보면서 참 감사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팔월에 방송되었던 행복한 선교회 조성철 목사.
계단이 있어서 조심히 내려가야 돼요. 잠깐 기다리고 계세요.
예, 다녀오세요.
네.
우리 교회가 그 음, 반지하 돼가지고요. 계단이 있어서 제가 이 휠체어는 못 들어가고 목발을 또 짚어야 들어가니까 음, 계단이 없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좀.
소아마비로 다리가 불편한 조성철 목사는 몸이 아픈 장애인들을 섬기고 있습니다.
네, <laughs> 아유, 선생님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이게 손으로 이렇게 하는 게.
네.
<laughs> 예.
밥이 다 됐네.
아이고, 아이고, 이발 예쁘게 하셨네.
그러니까 머리를 자르셨더라고요.
<laughs> 아, 그러니까, 아이고, 너무 멋지세요.
어.
아이고, 제가 사모님이랑 열심히 장 봐왔어요.
까맣게 물들었잖아요. 네.
그래서 맛있게 드시라고.
열 평 남짓한 지하방이 조 목사가 장애인들을 위해 마련한 공간인데요.
음, 제가 이제 재활원에서 잠깐 청년 때 어, 금은세공을 배운 적이 있었어요. 일 년간을. 그리고 주변 장애인들이 너무나 이제 거기서 많은 장애인들을 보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이 장애인들이 다 막, 음, 저는 어렸을 때 영접했기 때문에 뭐 다 하나님께 나가서 기도하고 그럴 줄 알았는데 오히려 몸이 불편하니까 더 못 나가고 오히려 이 자살 흔적들이 손, 팔목을 긋거나 손목을 긋거나 이, 이런 모습들을 보니까 아, 이분들은 정말 복음이 필요하다.
외부 후원 없이 감당하다 보니 월세와 유지비가 늘 버겁지만 사역을 멈출 순 없습니다.
아는 목사님이 또 장애우들하고 같이 요리해서 먹으라고 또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하죠.
어떻게 건강은 좀 괜찮으세요? 요즘에? 어, 비가 다행히 안 와서 그죠? 비가 올 줄 알고 오늘 아침에 걱정 많이 했는데, 예?
조 목사 부부의 섬김은 이곳을 찾는 이들에게 큰 위로이자 용기가 됩니다.
친 부모님 같은 분이시고 저한테는 없어서는 안 될, 안 될 분이세요.
여기 오면 행복해요. 그리고 음, 다른 데서 지내다가 여기 오면은 기분이 좋고 또 목사님하고 사모님이 되게 좋고.
한 성도가 입원했다는 소식에 병원을 찾은 조 목사 부부.
아유, 집사님, 아이고, 예, 아이고, 고생 많으시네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여기, 여기
건강하게 잘 지내시나 하고 기도하고 있었어요. 예,
우리 행복한 선교 나오고 싶으셨죠?
당연히 가고 싶죠.
네.
예, 그렇죠.
저는 그렇습니다. 저는 이제 하나님이 지금까지 그 장애인, 장애인 선교를 위해서 또 어려, 어려운 환경에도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이끌어 주셨는데 또 남아있는 <laughs> 또 정말 시간들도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고, 그리고 저는 그 믿음을 놓지 않기 때문에 저는 그 믿음으로 견디고 하나님이 함께 하실 줄 믿고 있습니다.
일 년 만에 행복한 선교회를 다시 찾은 제작진.
어, 어, 예, 안녕하세요. 예, 아.
어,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예. 저희 어머니가 많이 지금 위암 수술 받으시고 많이 아프세요. 그래서 오늘은 어머니가 좋아하시는 그 옛, 옛 가요에다가 제가 그 곡을 하나를, 어머니를 위한 곡을 하나 썼어요. 그래서 그거를 좀 불러드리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부부는 어머니께 드릴 음식까지 준비해 길을 나섭니다.
가면 어머니 반가워하시겠지. 아이고, 어머니 건강 좀 어떠세요? 지금 몸 아픈 거, 통증은?
통증 계속 지금 이렇게 통증이 와가지고
예. 내가, 어, 내가, 음,
아무리 하려고 해도 안 돼. 아무리 아무리 기어 치려고 해도 안 돼.
기운은 특히 힘을 내시고, 어, 하나님이
그러니까 힘을 내서, 내셔서
아, 참.
고쳐주시기 내가 같이 기도드리고, 응?
아휴, 글쎄. 오로지 하나님만 찾아 맡겨야 돼.
제가 죽을 끓여온 게 있으니까 그거 좀 한 숟갈 뜨, 뜨시고 힘을 내셔야죠.
그래, 힘들어 갖고
예.
그래요.
와보라네.
참
음, 좀 암만 좀.
위암 수술 이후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어머니가 부부는 못내 안타깝습니다.
죽쓰기도 힘들어. 자고서. 저렇게라도 몸조차 불편해갖고 걸음걸이도 못하고 시계다리 짚고 저 나무다리 하고 그 힘든 힘에도 이렇게 고생하면서 남을 돕겠다고 그 마음이 진짜 내 자식이 아니라 진짜 그래서 내가 한 것이 아니고 너무너무 고맙고 열심히 사는 것이 최대한으로 열심히 노력해서 아주 우리 참 성교들고 교회 어느 교회고 다 알아준 그런 좀 목회자가 됐으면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어요.
어, 방송 이후에요. 어, 이제 마, 정말 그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전화 걸어서 음, 이렇게 정말 찾아오시는 분도 계셨고, 예, 그래서 또 같이 기도해 주시고, 때로는 뭐 마스크를 보내주시기도 하시고, 또 이 뭐 전등을 오셔서 이렇게 형광등, 낡은 형광등을 갈아주기도 하시고, 이렇게 좀 관심을 너무 보여주셔서 기도해 주시고 너무 감사하죠. 예. 예, 어서 오세요.
지하에 위치해 장애인 성도들이 드나들기 힘든 탓에 조 목사는 작년부터 이사를 위해 기도하고 있는데요.
자꾸 이제 인터넷으로 찾아보는데 아직까지는 좀, 어, 마땅한, 어, 음, 일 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걸 찾아보는데 아직까지는 이제 마땅한 그 조금 더 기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네. 맞아요. 예. 기도를 또 열심히 해서 또 하나님이 예비하신 곳으로 예, 보내주실 거예요, 아마.
여러 가지. 예. 네. 네.
저희도 이제 코로나 시대라 전부 어려운, 지금 온 국민도 어렵지만 특히 저희 장애인분들은 더 어려웠고 또 밖에 출입도 할 수도 없는 상황이었고 또 생활비도 필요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해 주시고 후원해 주신 음, 그 후원금에서 일부는, 일부는 이제 장애인들의 생활비로 저희가 드렸습니다.
다 우리 장애인 성도님들이 형편들이 이제 뭐 헌금을 하는 게 아니라 정말 도움을 받아야 될 형편들이라 저희가 돕지 않으면은 당장 또 생활이 어려운 분들이 많고, 어, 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또 신방에서 전해드리기도 하고, 아니면 이제 이렇게 모일 수가 없으니까 그때는 전철역으로 오시라고 해가지고 전철역에서 봉투를 나눠드리기도 또 하고, 그러면서 음, 뭐 우리가 당장은 못 옮기지만 그게 더 우리는 더 기쁨이니까 그래서 그, 그것이 너무 감사했지요. 저희는.
네, 어서 오세요.
예배 시간이 다가오자 하나둘씩 모이는 성도들.
능력에 주께 찬송하네. 하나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통해 성도들은 주님께 의지하며 참된 위로를 받습니다.
하신 주 전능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찬.
예배 후 성도들과 함께 먹을 음식을 준비하는 전성실 사모.
오늘의 메뉴는 맛있는 순댓국을 준비했습니다. 왜냐면 날씨가 갑자기 쌀쌀해졌더라고요. 그래서 따뜻한 국물이 필요할 것 같아서 순댓국 솜씨는 부족하지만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성도들에게 이곳은 예배당이자 함께 먹고 마시며 교제하는 동네 사랑방입니다.
내가 닦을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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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주에서 받아서 내가 자기 뭐 집에 뭐 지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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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뜻하고 뭐 평안 했대요. 필요한 거. 필요한 거 했다고. 필요한 거.
조성철 목사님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 그리고 후원금을 주셔갖고 어, 그래도 이렇게 잘 쓰고 있어요. 어, 나도 이게 에, 왼쪽 발을 이제 쓰는데 오른쪽 발을 못 써요. 그래갖고 내려오는데 힘들었어요. 그래갖고 우유로 옮겼으면은 좀 좋을, 어, 에, 좋았는데, 에, 기도하면은 이루어지겠죠.
김치하고
사모는 돌아가는 성도들에게 준비한 김장김치를 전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네. <laughs> 오늘 반가웠습니다. 넘어지지 않게 조심하세요.
조성철 목사 부부에게 성도들은 하나님이 주신 또 다른 가족입니다.
일단 모든 성도님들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 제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저희 선교회를 이끌어가는, 이끌어 가야 되는 우리 목사님을 위해서 그렇게 이제 날씨를 반영할 정도로 다리가 혈액순환이 안 돼서 또 목사님을 위해서 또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 또 시어머니가 또 암이 걸리셔서 그래가지고 그 완, 완치하시기를 기도하고 있고요. 남은 여생 잘 사시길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CBS 시청자분들께 정말 우리 방송 나가고 나서 어, 너무나 음, 격려를 많이 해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저는 그렇게 사랑을 받아본 적이 지금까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이 CBS 더 콜링 방송이 어, 더 이렇게 정말 힘을 얻고 또 많은들이 은혜 받고 하는데 크게 기여하는 그러한 방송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시청자 여러분이 전해주신 뜨거운 사랑으로 위기에 처한 수많은 사역자들이 다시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기도와 후원은 넘어진 한 사역자를 일으키고 꿋꿋이 주의 소명의 길을 가는데 소중한 힘이 될 것입니다.